안녕하세요. 중원구 지역위원장 이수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오늘 너무 기대가 크시죠? 네, 우리 민주당의 자랑, 민주당의 역사, 그리고 당원들의 꿈, 우리 추미애 의원님을 우리 중원지역구 아, 개소식에 특강 강사로 오늘 모셨습니다. 아, 너무 좋으시죠? 네, 우리 추미애 전 대표님, 추미애 대표님 시절 우리 민주당이 대통령 선거 이겼던 거 기억하시죠? 모든 선거를 승리로 이끌고 다, 당을 단합으로 똘똘 뭉치게 만들고, 그리고 무엇보다 시민들께 환영받는 그런 일들을 촛불 정부를 만드는데 대단한 역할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이전에는 국회 환노위 위원장으로서 제가 노동계 위원장들한테 들은 얘기가 있습니다. 아, 그동안 수많은 환경노동위원회 위원장이 있었지만 그 위원장 중에 유일하게 노사정 전문가 다 한 달에 한 번씩 불러 모아서 의견을 청취하고 토론회를 했던 그런 위원장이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미애 의원께서 환경노동위원회 위원장, 그리고 그 이후에 당을 위해서 헌신할 때마다 실제로는 언론이나 소수 말하기 좋아하는 사람들의 얘기와는 매우 다른, 매우 다른 실력과 진정성 있는 그런 활동들을 했습니다. 추미애 당대표님 시절에 제가 전국 노동위원장을 했습니다. 위원장님께서 일찍이 저의 짝수를 알아보시고 <laughs> 네, 역할을 주셔서 열심히 당을, 당과 노동계를 함께 견인해내기 위해서 열심히 역할을 했는데요. 우리 추미애 대표님, 전 대표님께서 민주당이 잘 나가던 시절 민주당을 위해서, 시민들을 위해서 보여줬던 그 멋진 모습, 혹자들은 추다라크라고 부릅니다. 그 추다라크라는 별명에 손색이 없는 추미애 대표님, 오늘 제가 자꾸 대표님이 입에 익는데 대표님으로 모시고 일을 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하남에서 또 새롭게 정치를 꽃피우고 계시는데 우리 추미애 의원님을 여러분께 소개합니다.